갑은 고양이를 키우던 여자친구와 함께 살던 중 여자친구와 심하게 다툰 후 여자친구가 집을 나가 며칠 동안 귀가하지 않자 홧김에 인터넷 카페에 그 고양이를 무료로 분양하겠다는 글을 올렸고 얼마 후 을로부터 그 고양이를 분양받겠다는 연락을 받았다. 갑은 휴대전화를 통하여 을에게 그 고양이를 증여하겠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다. 얼마 후 귀가한 여자친구와 화해를 한 갑은 을에게 한 증여계약을 해제할 수 있을까? 민법 제555조에 의하면 증여의 의사가 서면으로 표시된 증여계약은 임의로 해제할 수 없습니다. 전자문서 및 전자거래 기본법에 의하면 그 내용을 언제든지 열람할 수 있고 송수신한 형태로 보존되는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는 전자문서로서 서면으로 볼 수 있으며 따라서 갑은 그 고양이 증여의사를 임의로 번복할 수 없습니다.